자, 이번 시간에는 하부 쪽에 거기에 편대를 걸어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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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몸통 왔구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몸통 왔구나. 야, 오, 오, 왔구나. 아휴, 정말 진한 손맛을 안겨준 붕어입니다. 자, 이제 서서히 겨울철에 접어드는 그런 시기죠. 제가 오늘 이제 수온을 보니까 수온 자체가 한 십이 도 정도 나와요. 자, 이 시기에는 어, 붕어들의 활성도도 이제 계속 떨어지고 이제 가쪽에 자기들이 이제 겨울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은신처에 자꾸 이제 들어가서 활성도가 많이 떨어질 텐데요. 다행히 제가 저번 시간에 어, 채비를 해서 와, 정말 환상적인 찌올림, 아, 멋진 찌올림을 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저번 시간과 동일한 채비에서 어, 하부에 스웨벨 봉돌만 빼고 편대를 걸어서 낚시하는 모습, 어떤 반응이 나올지 저와 함께 낚시 한번 해보시죠. 낚시 왔구나. 자, 저번 시간에 제가 어, 영웅채비 삼 분할을 해서 어, 멋진 찌올림과 손맛을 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음, 하부 쪽에 어, 스웨벨 봉돌이죠. 스웨벨 봉돌을 빼고 거기에 편대를 걸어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저도 뭐 예전부터 편대 낚시를 해봤지만 음, 편대로 찌다리 쪽에 무게를 주면서 어, 삼 분할을 해서 하는 낚시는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첫 도전인데요. 일단 제가 할 채비, 지금 세팅은 제가 낮에 다 해놨는데 어, 간단하게 어, 채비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 멈춤 고무죠. 제일 처음에 들어갈 게 멈춤 고무. 자, 멈춤 고무를 하나 끼워 주시고요. 어, 요즘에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교체형 유동 찌고무죠. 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찌 멈춤 고무를 하나를 더 끼워줘야 돼요. 자, 여기서 멈춤 고무를 하나 더 끼워 주시고요. 자, 제가 이제 또 저번 시간에 똑같이 사용했던 거죠. 편동 홀드. 그 다음엔 또 찌 멈춤 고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매듭을 지어서 핀돌에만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상태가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했던 뭐 영웅채비하고 똑같은 채비예요. 자, 보시면 음, 자, 저번 시간에 했던 채비와 똑같은 채비인데 어, 이쪽에 보시면 찌가 들어갈 자리죠. 찌 유동 어, 고무를 꽂아야 되는데, 자, 유동 고무를 여기다 체결하면 됩니다. 근데 모르시는 분은 제가 이제 뭐 상부 쪽에 찌 쪽에 무게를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말씀을 방송하면서 말을 했는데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셔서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찌가 삼 그램이 나온다면 삼 그램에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무게를 주시면 돼요. 자, 찌가 삼 그램이면 대충 뭐 계산, 계산해서 제가 할게요. 계산기 두들겨야 되는데, 자, 삼 그램이면 영 점 구 그램, 영 점 구 그램의 무게를 이 찌 쪽에 주시면 되고요. 자, 무게추를 하나 달았죠. 이 부분에서 어, 찌, 찌고무를 꽂아 주시면, 자, 이 부분이 한 영 점 구 그램 정도 나와요. 영 점 구에서 한 일 그램 사이 되겠죠. 그 정도 무게를 주시고, 요 하부 쪽, 하부 쪽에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제가 여기에 삼십 퍼센트 줬기 때문에 이 하부 쪽에는 삼십 퍼센트 줘야 되겠죠. 삼십 퍼센트를 주면 이 하부 쪽에도 똑같이 한 영 점 구 그램짜리 스웨벨 봉돌을 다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상부 쪽에 어, 사십 퍼센트를 주면 아, 영 점 육 그램 정도의 스웨벨 봉돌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자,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 이걸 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다 편대를 한번 걸어 볼게요. 편대를 어, 이 스웨벨 봉돌 무게만큼 이 하부에다가 자, 이렇게 편대를 걸어서 제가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편대를 걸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 편대의 길이를 약 얼마나 주면 좋습니까 하는 어, 그런 질문도 되게 많이 제가 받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 이 편대를 보시면 어, 반 정도 봐요. 반 정도. 자, 제가 편대 쪽에서 바늘 매듭하는 법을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coughs> 자, 일반적으로 어, 편대에서 이 목줄 길이를 삼 센티미터를 주시는 분들은 삼 센티미터를 준 다음에 이 똥을 찢어서 어, 묶어서 사용을 하시는데, 아, 저 같은 경우에 뭐 아시다시피 저도 눈이 좀 안 좋아요. 안 좋은 상태에서 이 손으로 이만한 이 짧은 길이의 어, 목줄을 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자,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목줄 길이가 지금 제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기존에 이제 어, 영웅채비 할 때 사용하는 어, 목줄 길이인데요. 자, 이 목줄 길이 팔 센티미터 되는 길이를 자, 편대 요 끼워 주시면 돼요. 자, 편대 보시면 이런 조그마한 구멍이 있는데 구멍에 목줄을 넣어 주시고, 자, 보시면 잘 안 보이네. 자, 안경을 좀 쓰고요. 자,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가 되면 이렇게 목줄을 금방 이렇게 낄 수가 있어요. 자, 매듭 한 번만 지어 주시고요. 자, 이게 이 목줄 자체가 보시면 어, 길이를 늘릴 수도 있고 이렇게 당기시면 늘어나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또 반대편 걸 당기면 이 목줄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보통 뭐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뭐 사 센티미터 이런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편대 길이가 어, 반이 삼 센티미터면 삼 센티미터를 주고 이 센티미터면 이 센티미터를 주는데요. 대부분 저 같은 경우에 이 바늘을 가지고 음, 좀 길게 주면 양쪽에 바늘이 이렇게 막 이렇게 엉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 부분을 바늘 부분을 당겨서 바늘 끝부분을 있죠. 이렇게 중앙을, 중앙만큼의 거리를 두고, 자, 이 부분을 절단을 하시면 돼요. 자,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자르시고 라이터로 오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음, 찢어주시면, 자, 보이시죠? 이 편대가 나중에 이렇게 달리는데 양쪽에 바늘 두 개 달았을 때 바늘이 이렇게 엉키지 않을 정도 그 길이. 뭐 기본적으로 제가 삼 센티미터를 쓴다, 사 센티미터를 쓴다가 아니라, 자, 편대 길이에 딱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편대 길이가 길면 길수록 목줄도 길어질 테고 짧으면 짧을수록 목줄도 짧아지는데, 자, 이 부분에서 이렇게 딱 반, 두 개의 바늘이 엉키지 않을 정도로 양쪽 바늘을 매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뭐 저번 시간에 똑같은 채비죠. 어, 채비의 하부 쪽에 편대만 바꿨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바라봤을 때 좌측편, 빨간 캡이죠. 빨간 캡에는 하부 쪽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무게를 줬어요. 그리고 우측편에는 저번 시간과 똑같이 이십 퍼센트 정도의 편대를 지금 걸었는데요. 이제 저도 이 편대 낚시를 하면서 이제 상부 쪽에 무게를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주면서 이게 삼 분할로 해서 편대 낚시를 하는 게 오늘이 처음인데요. 야, 과연 뭐 저번 시간처럼 멋진 찌올림의 당찬 손맛 좀 봤으면 좋겠는데, 저도 오늘 처음 도전하는 낚시라 뭐 이제 채비겠죠. 채비를 어 처음으로 오늘 세팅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내심 걱정, 걱정도 되고, 또 저번 시간에 또 이 분할을 해서 멋진 찌올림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은 딱 그런 찌올림 한 번만 딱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입질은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 기온 자체가 지금 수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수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음, 저번 주보다는 어, 오늘이 확실히 수온이 낮고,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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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몸통 왔구나. 오우, 씨. 와, 찌올림 저번 시간보다 더 좋은데요? 툭, 툭, 툭 끊어서 딱딱딱 올라오는데 이 힘쓰는 거 봐라, 이거. 오우, 괜찮은데 편대도? 야, 오우, 사이도 좋아. 아, 이 왜 이럴까? 아, 정말 어, 찌올림도 좋았는데요. 지금 이 쪽, 제가 이제 입질한 쪽이 저번 시간에도 어, 하부 쪽에 삼십 퍼센트 스웨벨 준 것과 지금 이번 시간에는 편대 삼십 퍼센트를 줬는데, 보통 이 시기에 이제 하부 쪽에 어, 편대 무게를 자꾸 약하게 가는데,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 뭐 십오 퍼센트, 뭐 십삼 퍼센트 내려가는 게 아니라 보통 뭐 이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삼십 퍼센트 무게를, 하부 쪽에 무게를 더 많이 줬죠. 야, 그런데 정말 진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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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서 딱 올라와 주네요. 스웨벨 봉돌보다 더 멋있게 어, 찌올림을 해준 붕어입니다. 자, 첫 번째 붕어죠. 왔구나. 자, 제가 지금까지 낚시를 하면서 어, 보통 이제 저부력지의 하부 쪽에 예민하게 낚시도 해보고 원봉돌 낚시도 해보고 해봤는데, 자, 너무 하부 쪽을 예민하는 것, 예민하게 가는 것보다 어느 정도 안정되게 무게, 무게를 실어서 붕어가 어, 흡입을 했을 때 반응을 조금 어, 늦춰주는 어, 그런 어, 패턴의 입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부 쪽에 좀 무게를 많이 줬고, 제가 이제 상부 쪽에 찌 다리 쪽에 무게를 준 이유는 요즘 찌 자체가 워낙 좋아요. 뭐 찌를 워낙 잘 만들기 때문에 어, 자중이 좋아서 반발력도 좋고, 그 반발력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찌 쪽에 무게를 줘서 그 반발력을 줄여서 낚시를 하는데, 아, 금방 같은 입질은 정말 노지 대물 낚시. 저번 시간에 제가 마지막에 올리던 그런 입질보다 더 이쁜 입질이었어요. 쭉 올라오다가 약간 살짝 멈칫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래서 쭉쭉쭉쭉 밀어 올려서 나온 붕어인데, 아, 하부 쪽에 확실히 무게를 조금 더 주는 게 어, 찌올림은 확실히 어, 중하고 이쁜 것 같아요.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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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몸통 왔구나. 야, 찌올림 오늘 진짜 좋네, 진짜 좋아. 아유, 금방 낚고 뭐 떡밥도 달기 전에 또 옆에 때 쫙 올라오는데, 아우, 그냥 찌올림은 <laughs> 환상입니다, 환상. 야, 오늘 처음 편대에다가 어, 나 편대 낚시에 이렇게 삼분할을 줘서 낚시를 해보는데, 아, 이 정도면 완전 대성공이에요, 대성공. 시작하자마자 벌써 뭐 두 마리째 딱, 그것도 어, 두 번, 두 번 입질 받고 두 마리 낚았는데 두 번 다 입질이 예술이에요. 자, 두 번째로 나와봅니다. 왔구나. 자, 대부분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어, 겨울철이죠. 겨울철이 다가와서 수온이 많이 떨어지면 어, 채비 자체를 너무 가볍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가벼워야 얘네들이 이제 입질을 했을 때, 음, 뭐 한목이라도 올려준다라고 해서 자꾸 채비를 예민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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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예민한 것보다 이쪽 하부 쪽에를 무게를 주면 확실히 더 좋은 입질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무게, 아, 저 겨울철이 되면서 수온이 내려간다고 해서 뭐 붕어가 흡입을 안 하는 것보다 얘네들도 흡입을 하고 머리만 들면 찌는 올라오기 때문에 아마 이런 중한 찌올림은 반발력을 줄여서 어, 또 이쁜 찌올림을 해주는 것 같아요. 뭐 겨울철이라고 해서 하부 쪽에 가벼운, 음, 가볍게 무게를 주는 것보다 약간 뭐 평상시보다 무겁게 어, 찌맞춤을 하셔서 낚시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어, 편대 찌맞춤을 하고 나서 어, 입수되는 거 보면 확실히 어, 외바늘 채비로 했을 때가 훨씬 입수는 이뻐요. 뭐 다른 편대에 어, 찌를 세워서 입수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느리지만 그래도 제가 채비를 해서 또 올라오네. 자, 제가 채비를 한 상태에서 어, 하부 쪽에 어, 외바늘 쓸 때하고 어, 편대에 쓸 때하고 보시면 확실히 조금은 편대 쪽이 좀 빨라요, 입수가. 그게 이제 하부 쪽에 어, 외바늘이냐 쌍바늘 이 차이거든요. 어차피 찌맞춤을 할 때 바늘을 빼고 맞추기 때문에 어, 바늘 무게에 떡밥 무게로 인해서 살짝 더 빠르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참, 뭐야 이거. 아, 제가 혹시나 해서 재봤거든요. 이게 찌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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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보통 이제 편대 하시는 분들이 딱 한 모 입질에 챔질을 하는데 약간 주춤해서 얘네들이 계속 입질이 깜빡 깜빡 이런 입질. 그래서 챔질을 했는데 또 이렇게 시원한 <coughs> 붕어가 나오네. <coughs> 어우, 힘쓰는 거 봐라, 힘쓰는 거 봐. 붕어 아닌 것 같아. 어우, 힘 너무 쓰는데? 다 입질 자체가 붕어가 <laughs> 아닌 느낌? 어우, 괴물이야, 괴물. 어우. 야, 괴물이네, 괴물. 아휴, 바늘이 빠졌네요. 자, 어우, 어휴, 붕어 봐라, 붕어. 보이시나요? 또 이 시원하게. 또 손맛이네. 이번에는 찌맛이 아니라 정말 진한 손맛을 안겨준 붕어입니다. 왔구나. 이렇게 낚시를 하시다 보면 뭐 보시다시피 제가 낚시를 하면서 뭐 좋은 찌올림도 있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아요. 뭐 찌올림이 계속 좋은 게 아니라 어, 금방처럼 제가 이제 이 앞전에 계속 서너 번을 찌가 쭉 올렸다가 떨어지고 또 까딱까딱 하는 입질, 그런 입질이 계속 표현이 돼서 혹시나 해서 한번 챔질을 해봤어요. 보통 이곳이 치어가 있기 때문에 어, 올라온다. 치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시간에 뭐 치어가 한두 마리씩 들어오긴 들어와요. 들어오면 그 치어를 빼내야 그 다음에 큰 고기 오기 때문에 이 붕어보다 좀 한 손바닥만한 붕어가 입질한다 생각을 하고 챔질을 했는데 또 이렇게 튼실한 붕어가 나오네요. 올려, 올려, 올려. 왔구나. 야, 딱 뽑아 올렸으면 좋겠는데 전형적인 편대 입질입니다. 딱 두목 딱 올라와서 딱 서 있네. 어우, 터졌어. <coughs> 조금 더 기다릴까 하다가 자, 한 두목 정도 딱 올라오고 나서 어, 딱 서 있는데 챔질을 했는데 아마 약간 늦은 것 같아요. 얘가 찌가 선 상태에서 챔질을 했기 때문에 자, 나오면서 툭 하고 빠졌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구나. 야, 오늘 입질 진짜 좋네. 금방도 등목 잠자게 올라 챔질했는데 금방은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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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이렇게 올라와요. 떨어질 듯 하면서 올라오고 떨어질 듯 하면서 올라와서 멈칫멈칫. 제가 이 챔질을 해야 되는데 아, 멈칫멈칫해요. 사이즈도 괜찮네 오늘. 자, 손맛, 찌맛 다 보고 있습니다 오늘. 자, 내심 제가 하부에 편대를 걸면서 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생각 외로 찌올림도 괜찮고 어, 붕어도 잘 나와요. 어우 씨, 사이즈는 그냥 다 덩어리네, 다 덩어리. 어우, 힘들어 힘들어. 자, 야, 이런 찌올림에 또 어, 당찬 손맛까지. 사이즈도 좋고 붕어도 깔끔하네. 어우. 자, 멋진 찌올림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제가 시작하면서 설명을 했지만 제가 사용하는 영웅채비, 영웅채비의 하부 쪽에 이렇게 편대만 달아서 낚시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편대 삼분이라는, 편대 삼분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찌올림이 상당히 좋아요. 생각외로 찌올림도 좋고, 어, 입질도 잘 들어오고, 또 오늘은 거기에 당찬 손맛까지 안겨주네요. 오, 오, 왔구나. 아휴. 아, 또 채비 엉켰네. 야야야, 빠졌구나. 아, 확실히 찌올림 좋아요, 좋아. 아, 이 떡밥이 딱 떨어져서 밥 딱 깨는데 또 이 몸통 딱 찍었네, 찍었어. 아우, 좋다. 이 맛이야, 이 맛. 이리 오너라. 아우, 어우, 힘들어, 씨. 아, 팔이 아플 정도로 어, 붕어들이 힘을 쓰는데요. 자, 아유, 또 튼실한 <clears throat> 붕어 한 마리 딱 나왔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채비에 제가 음, 처음으로 도전하는 채비죠. 어, 편대를 걸고 어, 보통 이제 중간에 뭐 관절이나 뭐 홀드를 끼워서 완전 편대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영웅채비에서 유동 어, 편동 홀드죠. 홀드를 끼고 찌다리 쪽에 무게추를 줘서 어, 편대 낚시를 하는데, 아, 정말 찌올림도 좋고 어, 재미있는 낚시 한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이렇게 계속 낚시하는 것보다 새로운 채비를 했을 때 이 멋진 찌올림과 이 당찬 손맛을 보여주는 이런 날, 이런 날의 낚시는 또 더욱더 재밌죠. 제가 추구하는 낚시가 새로운 채비를 가지고 낚시를 했을 때 이렇게 또 멋진 찌올림을 보여주면 그날은 최고의 낚시죠. 자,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